8월 14일 토요일 원포인트 큐티에 참여하신 모든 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107편 1절에서 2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다 같이 합독하시겠습니다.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여호와의 속량을 받은 자들은 이같이 말할지어다. 여호와께서 대적의 손에서 그들을 속량하사 동서남북 각 지방에서부터 모으셨도다. 그들이 광야 사막길에서 방황하며 거주할 성읍을 찾지 못하고 주리고 목이 말라 그들의 영혼이 그들 안에서 피곤하였도다. 이에 그들이 근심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그들의 고통에서 건지시고 또 바른 길로 인도하사 거주할 성읍에 이르게 하셨도다. 여호와의 인자하심과 인생에게 행하신 기적으로 말미암아 그를 찬송할지로다. 그가 사모하는 영혼에게 만족을 주시며 주린 영혼에게 좋은 것으로 채워주심이로다. 사람이 흑암과 사망의 그늘에 앉으며 곤고와 쇠사슬에 매임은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며 지존자의 뜻을 멸시함이라. 그러므로 그가 고통을 주어 그들의 마음을 겸손하게 하셨으니 그들이 엎드러져도 돕는 자가 없었도다. 이에 그들이 그 환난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그들의 고통에서 구원하시되 흑암과 사망의 그늘에서 인도하여 내시고 그들의 얽어맨 줄을 끊으셨도다. 여호와의 인자하심과 인생에게 행하신 기적으로 말미암아 그를 찬송할지로다. 그가 놋문을 깨트리시며 쇠빗장을 꺾으셨음이로다. 미련한 자들은 그들의 죄악의 길을 따르고 그들의 악을 범하기 때문에 고난을 받아 그들은 그들의 모든 음식물을 싫어하게 되어 사망의 문에 이르렀도다. 이에 그들이 그들의 고통 때문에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그가 그들의 고통에서 그들을 구원하시되 그가 그의 말씀을 보내어 그들을 고치시고 위험한 지경에서 건지시는도다. 여호와의 인자하심과 인생에게 행하신 기적으로 말미암아 그를 찬송할지로다. 감사제를 드리며 노래하여 그가 행하신 일을 선포할지로다. 아멘. 이 시간 여호와의 인자하심으로 채워진 인생이라는 제목으로 담임 목사님께서 말씀 전하시겠습니다.
할렐루야. 네, 복된 날 또 우리가 흥귀됨을 기억하며 영원한 영혼을 주신 하나님, 또 영생을 주신 하나님을 기억하며 내일은 복되게 우리 주일날 예배하는 겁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오늘 이른바 영상 예배를 드리는 분들은 믿음이 좀 진보가 있으십니까? 아니면 정체됐습니까? 퇴보되셨습니까? 네, 우리가 진보가 되지 않았다면 나는 속은 겁니다. 우리가 아침, 새벽, 그리고 저녁 다 오픈되고 충분히 여러분 오셔도 됩니다. 우리 당국의 10%면은 우리 교회는 한 60명까지도 가능해요. 오셔서 기도하고 오셔서 주님의 이름을 부르고, 그리고 지금까지 이 교회가 무려 한 40여 퍼센트가 교회 관련돼서 전염, 이게 다 잘못된 게 드러났고, 교회 예배 때는 아무도 전염된 적이 없다고 공식적으로 방역당국에서 인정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잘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의 교회 마스크 끼고 와서 기도하시고, 우리 교회 본당 너무 시원하지 않습니까? 얼마나 이건 우리에게 주신 축복인지 모릅니다. 무엇보다도 우리 시편 107편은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말고 감사하자 하는 게 큰 주제입니다. 여러분, 저는 이게 항상 보면 내적 치유할 때 그게 다 트라우마 치유거든요. 근데 그 트라우마가 우리에게 끊임없는 공격을 하기 때문에 고통스러운 겁니다. 기억이 생생히 살아나서 마치 10년 전의 일이 오늘의 일처럼 지금 또 진행형으로 내게 다가오기 때문에 분노가 치밀어 오고 그 수치감과 모욕감과 견딜 수 없는 아픔 때문에 사람들이 힘들어하는 거예요. 그 기억을 덮을 수 있는 것이 뭘까? 감사밖에 없어요. 그 기억을 덮을 수 있는 것이 뭘까? 긍정의 어떤 덕목을 기억하는 건데, 돌이켜보면 인간의 진정한 정체성을 찾는 데서 우리는 소위 치유가 일어날 수 있어요. 우리 옛말에 은혜는 물에 새기고 원수는 돌에 새긴다. 그래서 내가 죽고 너도 죽고 다 죽는 길을 가는 겁니다. 거꾸로 해야 됩니다. 원수는 물에 새기고 흘러가는 물 앞에 떠나보내야 되고 say goodbye를 선포하셔야 돼요. 그리고 은혜는 돌에 새기면서 기억할 때 이게 에벤에셀 도움의 돌, 아름답지 않습니까? 여기서 기쁨이 오고 인생의 풍요가 오고 만족이 오는 것이죠. 오늘 본문에 보면 그렇습니다. 영어에 우리가 이 thank you라는 말이 think에서 왔다는 걸 기억하신다면 우리가 think를 뭘 할까? 어떤 think는 소위 분노를 일으키고 어떤 think는 thank you를 일으키는데 오늘 성경은 이 말을 해요. 1절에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이렇게 말했어요. 그러니까 시편 107편은요 150편 시편 가운데서 한 5권으로 된 감사의 시편이에요. 여러분, 시편에 비명만 있는 거 아니에요. 나의 고통에 스올에서 외치는 것만 있는 거 아니에요. 어찌하여 하나님은 나를 돌보지 않느냐는 안타까운 여러분 자기 읍소만 있는 게 아니에요. 시편 150편 전체가 5권으로 나눠지는데 오늘 감사로 이루어지는 첫 장이 107편입니다. 그래서 여기서부터 정말 감사하시답게 여호와께 감사하라, 감사하라 이렇게 표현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이제 첫 절을 원문대로 읽으면 너희는 여호와께 감사하라. 왜냐하면 그분은 선하시기 때문이다. 왜냐하면 그분은 영원히 인자하시기 때문이다. 오늘 왜 감사할까요? 그는 선하시기 때문에. 나의 행태에 따라서 율법의 1.1획도 우리가 어기면 율법을 범한 자요, 죄를 범한 자는 죄의 삯은 사망인데 안 죽었잖아요 지금. 그리고 영생을 줬잖아요. 하나님의 선하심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인자하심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그는 인자하시기 때문이다 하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가 마치 너는 마땅히 벌받아 죽어야 되고 나는 그런 일을 한 적이 없으니까 의로운 사람이고, 하나님의 기준에서 볼 때는요, 하나님이 웃을 만한 가소로운 얘기가 되는 거예요. 물론 남보다 더 공정하고 바르게 사는 사람들 참 대단한 분들입니다. 그리고 그런 사람들이 사회 곳곳마다 하나의 그 믿지 않는 자나 믿는 자나 그런 정의감으로 사회 질서를 유지하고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 앞에서 여호와께 감사하라. 내가 그렇게 살았는데 너를 못 살 때 용납이 안 되잖아요. 그럴 때 또 마음에 여러분 독이 퍼지면서 결국 내 몸에 상함을 줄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감사의 절정의 표현이 뭘까요? 예배하는 겁니다. 예배할 마음이 있습니까? 당신의 영혼은 아직도 정상적인 작동을 합니다. 예배할 마음이 없습니까? 당신의 영혼은 지금 뭔가 오늘도 상처난 기억에 잡혀 있습니다. 왠지 분노가 오르고 왠지 짜증이 나고 왠지 억울하고. 오늘 이 말씀을 다시 한번 묵상해 보십시오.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왜냐하면 그는 선하시기 때문에 감사해야 된다. 왜냐하면 그는 인자하시기 때문에 감사해야 된다. 오늘 이 감사 때문에, 우리가 감사가 뭐냐 하면, 오늘 우리가 첫째 2절에 보니까 그 대적의 손에서 그들을 속량하사 구원받은 걸 감사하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대적의 손에서 우리를 끌고 가 노예 생활하다가 우리를 다 앵벌이 시키다가 죽여버리는데, 사망의 종이 되는데, 거기서 아들로 하늘의 기업을 이어갈 자로 옮겨셨으니 감사해야죠. 특별히 예수 믿는 사람은요, 세상의 어떤 고통, 어떤 환난, 어떤 어려움, 어떤 상처도 주님 자녀가 된 것만큼 크지 않아요. 이 크게 보이는 것이 시험이고 크게 보이는 것이 여러분 유혹입니다. 오늘 그리스도의 은혜가 이 모든 걸 평평하게 만들 만한 그런 엄청난 대가를 치른 겁니다. 그 주님을 신뢰하면서 오늘도 감사로 나가시기 바랍니다. 대적의 손에서 구원했다는 말, 오늘 이 원래 속량이란 말이 대적의 손에서 그의 백성을 빼내시기 위해서 값을 지불했다 하는 뜻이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가 대가를 치렀다는 사실을 절대로 잊으시면 안 돼요. 이게 값 없으니까, 공짜니까 값 없는 줄로 아신다는 거야말로 착각입니다. 값싼 건 더더욱 아닙니다. 두 번째는 뭘 감사해야 될까요? 여기 4절에서 6절 말씀 보면은 오늘 주께서 뭘 하셨습니까?
6절에 이에 그들이 근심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그들의 고통에서 건지시고, 우리 기도에 응답하시는 하나님 볼 때 하나님이 우리와 소통한다는 거 아니겠어요? 죄인과 완전한 거룩한 창조주가 우리와 소통해 준다는 거 얼마나 고마운 일이에요. 그래서 오늘 여기 6절 말씀에도 이제 그들이 근심 중에 부르짖음에 그들이 고통에서 건지시고, 애굽에서 건지시고, 광야에서 건지시고, 오늘 특별히 수많은 일곱 족속과 싸울 때 건지시고, 블레셋과 아말렉과 모압과 에돔과 암몬과의 싸움에서 건지시고, 기어코 승리하게 하시고, 사사기를 보면 부르짖기만 하면 하나님이 다시 도움이 되셔서 능히 넉넉히 블레셋을 이기게 하시고 아말렉을 쓰러뜨리시고, 우리가 이 땅 살면서 부르짖을 때 하나님은요, 내 편이기 때문에, 아들이기 때문에 공평과 공의를 따지지 않고 기울기로 우리를 도와줍니다. 그게 선하시고 인자하심이에요. 감사하셔야죠. 네? 오늘 40년 동안에 여러분이 뭐 돈으로 다 밥과 의식주를 해결했다면 그게 얼마나 들겠습니까? 돈 한 푼 안 들였잖아요. 의식주를 전적으로 하나님이 무료로 40년을 제공하면서 거기서 병원도 갈 필요 없이 우리를 안전하게 보호했잖아요. 오늘 또 뭘 감사할까요? 여기 7절 8절 말씀 보니까 그가 또 바른 길로 인도하사 거주할 성읍에 이르게 하셨도다. 여호와의 인자하심과 인생에게 행하신 기적으로 말미암아 그를 찬송할지로다. 오늘 기어코 인도해 주신 것, 그 길 없는 자리를 여호와가 여호와 로이의 하나님, 목자 되신 주님께서 한 걸음 한 걸음 인도했다. 구름기둥 불기둥으로 전진하다 머물면 머물게 하셨다. 인생은 이렇게 사는 거예요. 내 계획보다 위대한 건 하나님의 인도다. 전적으로 맡기면 나는 뭐가 되겠습니다. 어디 가겠습니다. 이것보다도 오늘 사도 바울이 오늘 뭐 소아시아로 가려고 했을 때 하나님께서 다시 마케도냐를 보게 하시고 먼저 거기에 와서 돕게 하시는 성령의 계획이 있을 때 결국 내 인생도 열리는 것처럼 오늘 결국 40년간 하나님이 인도하신 이 은혜, 네? 이 사막에 한번 여행을 해본 분들은, 저는 이제 뭐 우리가 성지순례 하면서 새벽 2시에 시내산 올라가잖아요. 얼마나 추운지 뭐 아들아들아들거리고 막 일어나기 싫은 상간에 올려서, 안 그러면 올라갈 수가 없어요. 너무 더워서. 근데 그게 오후가 되면 얼마나 뜨거운지, 그게 맨 바위가 벌겋게 달았다가 확 식어버리니까 밤에는 그렇게 춥고, 밤에 불어오는 바람들을 보면 추워서 견딜 수 없고, 낮에는 뜨거워서 견딜 수 없고, 사람 살 수 없는 것이. 그러니까 풀 한 포기 못 살죠. 거기 어떻게 사람 삽니까? 하나님이 보호했다, 보호했다. 구름기둥 불기둥, 우리를 위한 중심으로 하나님 보호는 철저히 하나님 중심이 아닙니다. 내 중심으로, 내 체질과 내 온도와 내 연약함을 중심으로 보호한다.
감당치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지 않는다는 것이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힘든다 해도 아니 뭐 죽일 거면 하나님 데려가시는 거고요. 죽이지 않을 거면 하나님 끝까지 지켜주시니까 안심하고, 오늘 8절 말씀 뭐라 그랬어요? 여호와의 인자하심과 인생에 행하신 기적이 있다 이 말이죠. 네? 그리고 9절 보니까 뭘 감사해야 돼요? 그가 사모하는 영혼에게 만족을 준다 이거죠. 그래서 사모하는 영혼, 이게 바로 여러분 원문으로 읽으니까 주의 구원을 갈망하는 뜨거운 열정을 가진 심령에게 반드시 하늘 주님께서 사모하는 영혼에게 뭘 주셔요? 만족을 준다. 기도해보세요. 10일 기도, 20일 기도, 오늘 21일 기도, 아니면 30일 기도, 40일 기도 작정하고 해보세요. 뭐 응답 안 받았으면 하나님께 한번 분명히 가져와 보세요. 하나님이 그의 기도의 분량 따라, 네? 인도자 되신 주님께서 시편 34편 10절 뭐라 그랬습니까? 젊은 사자는 궁핍하여 주릴지라도 여호와를 찾는 자는 모든 것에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이게 다윗이 그 체험했던 하나님 아닙니까? 그런 면에서 보면, 네, 우리가 영적인 목마름, 영적인 배고픔은 응답의 지름길이기 때문에 사모하는 마음을 우리가 갖고 있다는 것은 아주 위대한 거예요. 좀 물질이 조금 부족하고 성적이 조금 안 되고 합격에 조금 선이 못 미쳐서 사모하는 마음이 있다는 것은 당신을 사랑한다는 하나님의 증표입니다. 지금까지 한 번도 실패 없이 인생 올라온 사람들요, 사모하는 마음이 없을 때는요, 그 인생요, 자칫하면 자기 만족에 빠지면서 불행해질 수 있어요. 그러므로 내가 조금씩 부족하고 뭐 조금씩 뭔가 안 되고 돈도 안 되고 뭐 머리도 안 되고 뭐 성적도 안 되고 뭐 성취도 안 되고 그럴 때마다 사모하는 마음. <laughs> 시편 42편에 사슴처럼 사모하는 사람에게 하나님은 갈급한 자에게 채워주시더라. 그러니까 감사할 이유가 있죠. 오늘도 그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내일 예배로 우리가 전부를 올려드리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배자 되게 하시고 오늘도 감사자 되게 하시고 오늘도 주를 높이는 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